오늘은 우리에게 중요한 역사를 배울 시간이다. 이천십삼 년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들이 많았지.
선생님, 저 그림은 왠지 익숙한데 무슨 사건입니까?
그게 말이다.
완전 섹시해. 저기다 파묻히고 싶어. 어, 오빠 복근에 내 빤스 빨고 싶다.
오. 오.
아, 더러워.
아, 뭐 저런 새끼들이 다 있어.
아유, 당신들 좋텐다.
웬일이니? 아이고.
하여간 저 남자란 것들은 그냥 어린 것들만 보면 사죽을 못 쓴다니까. 나이 처먹고 저질 아주 주접이지 주접. 아유, 이러라고 앉아있네. 주접 떨고 앉아있네. 나이 처먹고 저러고.
주문하시겠습니까?
몇 살?
스물세 살이에요.
오! 우리랑 열세 살 차이밖에 안 난다 얘. 피부 탱탱한 것 좀 봐. 엉가딩가 엉가딩가. 어머, 얘 좀 봐. 엉덩이 봐. 어머. 아유, 정말 내 숨은 진짜.
다음 소식은 뭔가요?
네, 이번 소식은요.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스타 애장품 경매. 재범씨, 어떤 애장품 준비하셨어요?
네. 아, 저는 제일 아끼는 점퍼를 준비했습니다.
찌찌 파티! 찌찌 파티!
쓸쓸한 달빛 내 그림자 하나 생겨도 그땐 말해볼까요 이 마음
괜찮아요?
당신들 지금 뭐 하는 거야?
뭐야 이 덩어리는. 비켜 이 박풀대가 못생겨가지고.
너 좀 빠져라. 너 진짜 못생겼거든?
야, 내 친구가 얼마나 이쁜데!
너 얘랑 닮았어!
이런 씨발 새끼가 어디다 대고 이딴 년이랑 비교를 해!
이런 이 빨리.
남성 여러분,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? 이 시대에서 이 역차별을 끝내지 않으면 우리 후손들은 영원히 우리 같은 수모를 겪어야 합니다. 남성 여러분, 일어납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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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납시다!
남자들이 폭동을 일으켰습니다. 남자들은 남녀평등을 외치며 마치 좀비 떼처럼 도시를 점령하고 있습니다.
지금 이곳은 아비규환입니다. 남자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니들이 보는 건 기쁨이고 우리가 보는 건 더러운 거냐?
우리, 우리 적어도 너희들처럼 동성애 소설을 안 쓴다!
니 죽어! 니 죽어! 야, 잡아, 잡아!
저 남자예요.
어쩐지 같이 생겼더라, 이씨. 빨리 잡아! 아저씨 뭐해, 빨리! 빨리 뛰어, 아저씨!
아니, 살려주세요! 아니, 살려주세요!